안녕하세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김민형입니다. 오늘은 국내 문서 보안 시장 점유율 넘버원 지란지교 시큐리티의 문서 중앙화 솔루션인 DocuONE Cloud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DocuONE Cloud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지란지교 시큐리티의 이승현 대리님 모셔보았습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서중앙화 클라우드를 설명해드릴 지란지교 시큐리티의 이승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간단하게 회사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요. 그리고 문서 중앙화 도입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린 다음에 DocuONE 제품과 네이버 플랫폼에서 사용했을 때의 장점, 그리고 DocuONE 제품의 특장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란지교의 경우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창립된 회사로서 현재 스물다섯 개의 계열사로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이 중 문서 중앙화를 담당하고 있는 지란지교 시큐리티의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분사를 돼가지고 국내 넘버원인 문서보안과 메일보안, 모바일 보안 사업부의 솔루션을 통해서 국내외의 다양한 위협에 대해서 기업을 위해 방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다양한 정보보안 분야를 다룬 만큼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어, 그럼 이제 문서 중앙화 솔루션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어, 문서 중앙화라는 단어만 좀 생각을 해보면은 뭐 제가 느끼기로는 뭐 우리 회사에 있는 사용자들이 만들어내는 뭐 생성되는 문서 같은 것들을 어느 한 곳에다가 중앙 저장한다라는 정도로 좀 생각이 드는데, 그럼 정확히 이 문서 중앙화라는 것 정의가 어떻게 될까요?
아, 네. 매니저님이 말씀 주신 것처럼 문서 중앙화라는 거는 기업 내의 모든 자산을 중앙 서버에 강제로 저장한 다음에 해당 문서를 외부에 못 나가게 차단하는 보안 솔루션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최근에 들어서 뭐 외부의 뭐 랜섬웨어든지 악성 코드와 같은 외부 위협뿐만 아니라 그리고 내부 임직원에 의한 정보 유출과 같은 내부 위협이 존재하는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뭐 무분별하게 저장 그리고 방치되는 데이터로 인해서 해당 자료를 관리하는 이제 비용이 많이 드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외부와 내부 위협을 대응하고 그리고 비용적인 측면을 이제 감면하고자 그리고 문서의 모든 라이프 사이클을 이제 관리하고자 대부분의 고객들이 문서 중앙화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그렇군요. 말씀해주신 것처럼 요즘은 워낙에 또 사이버 보안 공격이 이제 빈번히 증가를 하다 보니까 뭐 회사 데이터에 문제가 생기는 것을 방지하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말씀 주신 것처럼 뭐 랜섬웨어라든지 아니면 뭐 데이터 유출 같은 것을 방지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보안뿐만 아니라 효율적인 데이터 보관 사이클을 좀 가져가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어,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DocuONE Cloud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리님, 그러면 DocuONE Cloud는 어떤 솔루션일까요?
네, DocuONE CLOUD 같은 경우에는 국내 문서 보안 솔루션 점유율 넘버원인 지란지교 시큐리티에서 다년간 축적해온 문서 보안의 기술적인 기술력과 그리고 운영 노하우를 집약한 문서 중앙화 솔루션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컬 영역의 파일 저장을 금지함으로써 모든 문서가 서버에 중앙 집중화되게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다양한 보안 정책에 의해서 외부로의 문서 유출 또한 방지가 가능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사용자의 편의 기능이 추가되어 있어서 사용자들은 불편함 없이 문서 중앙화 제품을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DocuONE 제품의 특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DocuONE 제품은 크게 보안 기능과 편의 기능 두 가지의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보안 기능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컬 영역에 파일 저장을 금지함으로써 모든 문서가 중앙에 집중된다. 그래서 기업의 입장에서는 모든 문서를 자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외부로 문서를 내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출 프로세스라는 과정을 통해서 승인된 파일만 외부로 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문서 중앙 안에 있는 파일들은 어떻게 보안을 강화하냐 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내부의 파일을 저장할 때 자체적인 암호화 솔루션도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통신 구간 암호화 적용이 되기 때문에 외부 위협에 대해서 방지가 가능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DocuONE의 편의 기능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 사용자들이 가장 친숙하고 익숙한 윈도우 탐색기 기반의 유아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본 협업 폴더를 제공하기 때문에 부서 간의 자료를 손쉽게 공유도 가능하시고요. 그 외에 뭐 자주 쓰는 폴더를 저장할 수 있는 즐겨찾기 아니면은 해시태그와 같은 태그 기능을 적용하기 때문에 사용자한테는 편리한 기능이 많은 제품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네이버 플랫폼에서 DocuONE Cloud를 썼을 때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먼저 네이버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 기업 아니면 공공기업 그리고 금융업 이렇게 다양한 업체의 업종이 있으실 텐데 해당 업종에 맞는 이제 클라우드 환경이 제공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런 클라우드 환경에 보안이 강화된 저희 DocuONE이라는 제품이 이제 구축형보다는 저렴한 가격으로 그리고 손쉽게 구축이 가능한 장점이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설명 잘 들어봤습니다. 어, 근데 이제 마지막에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DocuONE 얘기를 듣다 보니까 조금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요. 어, 그러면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DocuONE Cloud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뭐 클라우드 상에서 어떤 필수 리소스들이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고가용성을 위해서 서버 두 대가 필요하다, 아니면 뭐 어느 스토리지가 필요하다, 좀 이런 내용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일단은 뭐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 유저에 따라서 필수 스펙이 따로 정해져 있으셔가지고 필수 스펙 같은 경우에는 그 마켓플레이스 쪽에 더 자세히 나와 있으세요.
어...
그걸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지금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저희 오백 인 사업장 기준으로 오백 인 미만 같은 경우에는 서버를 한 대로 문서중앙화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 오백 인 이상 같은 경우에는 서버 두 대, 고가용성을 위해서 서버 두 대가 필요하다라고만 인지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홈페이지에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아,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DocuONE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자분들의 원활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많은 유아이 이미지를 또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사진과 함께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문서 중앙화를 도입하실 때 고객께서 가장 많이 고려하는 부분은 당연히 보안적인 측면이실 텐데요. 그 다음으로 많이 고려되는 측면은 이제 사용의 편리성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한테 친숙하고 익숙한 윈도우 탐색기 기반의 유아이를 제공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다국어 지원을 통해서 외국인 또한 이제 문서 중앙화를 손쉽게 어려움 없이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모바일 기능이 지원되기 때문에 외부에서도 업무를 이어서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문서를 편집하고 저장할 때마다 이전 버전이 저장되는 이제 형상관리 기능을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언제나 원하는 시점의 파일을 복원해서 해당 파일을 다시 편집하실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즐겨 쓰는 폴더 아니면 파일을 즐겨찾기 기능을 한다든지 아니면 최근에 많이 쓰는 해시태그와 같이 태그 값을 지정한 문서를 한 번에 모아본다든지 다양한 편리한 기능이 DocuONE 안에는 녹아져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뭐 사용자들마다 개인함이라는 영역이 따로 존재하게 되는데요. 어떤 사용자는 관리자가 지정해준 용량이 충분하실 수도 있고 어떤 사용자는 그 용량이 부족하실 수가 있으세요. 만약 부족한 사용자인 경우에는 따로 뭐 관리자한테 연락할 필요 없이 개인함 추가 할당량 요청이라는 버튼을 클릭하셔서 관리자한테 용량 증설 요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관리자의 승인하에 개인함 용량이 증설된다 라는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음으로 저희도 뭐 윈도우 바탕화면에 휴지통이 따로 있으시잖아요. 그와 동일하게 개인함과 공유함 아래에 각각 다 휴지통이 존재하세요. 그래서 만약 내가 잘못 삭제된 파일이 있으실 경우에는 휴지통에서 복원도 하실 수 있고, 아니면 이제 영영 필요 없는 파일이다 하실 경우에는 휴지통에서 완전 삭제 또한 가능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뭐 퇴사자든지 휴직자가 있을 경우에 사용자 개인함에 있는 용량을 이제 다른 사용자한테 인계할 필요가 있으시잖아요. 예전 같았으면은 뭐 퇴사자의 뭐 개인함 아니면 자료들을 다 유에스비에 담아서 이제 인계자한테 이제 넘겨주셨을 텐데요. 저희 DocuONE을 이용하시면은 관리자 페이지에서 퇴사자 개인함 이관이라는 버튼이 따로 있으세요. 그 버튼 클릭만으로 인계자한테 퇴사자의 개인함에 있는 모든 문서와 폴더가 이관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음으로 중복 문서 제거 기능이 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스토리지의 용량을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뭐 사용자와 부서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관리자 페이지에서 사용자 추가 또는 부서 추가 버튼을 눌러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일괄 등록이라는 버튼이 따로 있으세요. 그래서 씨에스브이 파일로 해당 양식을 작성해 주신 다음에 양식만 업로드를 진행해 주시면은 자동으로 사용자와 부서가 생성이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와 부서별로 다양한 세분화된 정책을 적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뭐 약간 더 뭐 기밀 문서를 담당하시는 분한테는 약간 강력한 보안을 적용하시고, 아니면 약간 임원진 분들한테는 좀 더 여유로운 뭐 보안을 적용하실 수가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또한 관리자 페이지에 접근 권한 동안 세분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명의 관리자를 지정해서 다수의 관리자가 제 DocuONE을 관리할 수 있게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부서 간의 협업을 위해서 공유 폴더라는 영역을 제공하게 되는데요. 공유 폴더는 사용자별, 부서별 먼저 공유 대상을 설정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거 공유 대상이 설정이 완료되었으면은 사용자별, 부서별 뭐 읽기 권한이라든지 쓰기 권한, 아니면 삭제 권한 같은 세분화된 이제 권한을 부여할 수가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유함 같은 경우에는 내가 속한 부서의 폴더만 보이기 때문에 사용자마다 보이는 부서 폴더는 다르실 수가 있으시고요. 만약 추가적으로 내가 A라는 부서의 폴더를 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관리자한테 A 폴더에 대한 권한을 넣어달라 라고 요청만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캐드 아니면 대용량 파일을 쓰시는 업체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캐드와 대용량 파일 같은 경우에는 문서 중앙화 서버에서 이용을 하시다 보면 뭐 문서 중앙화 서버 속도 저하 아니면 서버 부하와 같은 문제가 존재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로컬에 보안된 영역인 보안 드라이브라는 영역에서 캐드와 대용량 파일 사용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보안 드라이브 영역은 로컬 디스크 영역에서 존재하지만 저희 자체적인 암호화가 적용된 영역이기 때문에 외부 위협으로부터 이제 파일을 보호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보안 드라이브에 있는 파일을 문서중앙화 영역으로 백업하는 기능 또한 있으세요. 그래서 사용자가 뭐 수동으로 파일을 백업하지 않고 자동으로 백업 되시기 때문에 별다른 어려움 없이 자료를 백업해서 보관하실 수도 있다라는 장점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재택근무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반적으로 문서 중앙화 에이전트를 설치를 하시면은 해당 에이전트를 삭제할 때까지는 모든 제어 정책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뭐 외부에 파일이 첨부가 안 된다든지 로컬 영역에 파일 저장이 안 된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사용자가 만약 집에서 내 개인 피씨에 DocuONE을 설치했다 그러시면 내 개인 피씨인데 업무를 볼 때는 뭐 제어 정책이 적용돼야 되겠지만 업무를 안 볼 경우에는 제어 정책이 적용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나온 기능이 재택 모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재택 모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DocuONE에 로그인을 했을 경우에는 온갖 제어 정책이 다 부여되지만 사용자가 DocuONE을 로그아웃한 후에 피씨를 재부팅을 하시면 사용자 기본 피씨 환경, 그러니까 자유롭게 인터넷에 파일 첨부도 가능하시고 문서 작성도 가능한 환경이 되는 구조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외부 위협과 내부 위협에 대해서 어떻게 막을 수 있냐 DocuONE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상세히 말씀을 드릴 텐데요. 외부 위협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 대두가 되고 있는 랜섬웨어든지 악성 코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랜섬웨어와 악성 코드가 DocuONE 영역에 이제 접근을 하려고 하지만 DocuONE 자체 영역은 이제 허가된 프로세스만 접근이 되는, 되기 때문에 인가되지 않은 프로세스가 접근을 하였을 경우에는 접근을 완전 차단한다 라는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중앙에, 중앙 서버에 모든 파일을 다 저장하다 보니 이제 자체적으로 암호화된 이제 파일을 암호화해서 저장하고 그리고 통신 구간 암호화를 통해서 외부 위협을 방지한다 라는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이제 점점 이제 랜섬웨어가 지능화되다 보니까 어, 저희 것도 만약 뚫릴 수도 있다라는 가정에 제가 지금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냥 문서 중앙 서버 안에 있는 문서가 손상이 됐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전 버전 복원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원하는 시점으로 파일을 복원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내부 위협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 문서 중앙 안에 있는 모든 문서들 같은 경우에는 관리자가 지정한 결재 라인의 승인이 있어야지만 외부로 문서가 반출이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사용자가 그냥 개인함 아니면 공유함 아니면 로컬에 있는 파일을 그냥 drag and drop으로 웹사이트에 첨부를 한다. 그러면 우측 하단 쪽에 이제 차단 알림이 나오게 되고요. 해당 문서는 이제 반출이 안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반출을 위해서는 반드시 결재 라인의 승인이 필요하시고 승인이 떨어진 문서에 한해서만 뭐 메일의 첨부라든지 아니면 대용량 링크를 생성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제공이 가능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관리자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이제 로그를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부에 문서가 제대로 잘 적용되고 있는지 아니면 내부에 보안적인 취약점은 없는지 또 관리자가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만약 우리의 뭐 자료가 유실됐다 아니면은 자료가 삭제됐을 경우에는 로그를 통해서 언제 어느 위치에서 삭제됐는지까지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문서의 라이프 사이클 관리면에서 이제 DocuONE이 최적화된 제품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쭉 훑어보니까 진짜 풍부하고 다양한 기능이 많다라는 게 인상적이었는데요. 근데 저는 가장 좋았던 게 사실 이게 딱 이미지로 보니까 유아이가 진짜 쉬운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처음 사용하시는 유저분들도 굉장히 직관적으로 딱 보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해봤고, 그다음에 특히 아까 전에 보니까 이제 재택 모드 그 기능이 있더라고요.
음, 네.
혹시 이 기능은 그 팬데믹 이후로 생긴 기능일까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이렇게 뭐 시대상도 반영해주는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것도 네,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아, 네. 오늘 이제 DocuONE Cloud에 대해서 한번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회사의 중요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해드리는 DocuONE Cloud를 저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꼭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에는 저희 영업, 영업팀 쪽에 전화를 주시면 더욱더 상세하고 이제 자세한 정보를 이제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러면 이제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